안녕하세요. 도시농부 김형빈입니다. 오늘은 2022년 10월 23일 일요일입니다. 우리 공장 옆에 주말농장 텃밭에 심은 감자랑 고구마를 수확을 하기 위해서 오늘 일요일이라서 한번 나와 보았습니다. 밑이 얼마나 들었는지 궁금하네요. 자, 여기는 5월 달에 고구마를 심었었죠. 고구마가 순이 1m, 이쪽 계단으로 또 내려가야 되는데 1m, 아이고 아이고, 1m, 2m, 3m, 3m씩 자랐습니다. 이거 난리 났습니다. 고구마 순이 저렇게 쭉 타고 올라가서 3m까지 성장을 했네요. 바닥에도 보시면 고구마 순이 칡넝쿨처럼 크고 있습니다. 자, 주말 농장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추수하기 전에. 여기는 고추를 심어서 잘 따먹었고, 여기는 맷돌호박이 하나 노랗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맷돌호박이. 네, 고구마를 세 줄을 심었습니다. 오늘 수확을 하기 위해서 한번 둘러보는 중인데, 오늘 아니면은 다음 주는 시간이 안 돼서 미리 고구마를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 공장 밑에 텃밭에 세 줄로 해서 15m 많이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그 옆에는 잡초가 무성하군요. 토마토 나무를 따서 토마토 장아찌를 담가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참외 장아찌를 담글라 했더니 참외는 32그루 심은 게 다 죽어버려 가지고 올해는 참외 장아찌를 못 담궜습니다. 그리고 8월 말에 김장을 하기 위해서 무하고 배추를 심었더니 아주 잘 속이 꽉 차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무도 성장을 많이 했지요. 무도 지금 뽑아다 먹으면 딱 좋을 듯 합니다. 무가 엄청 자랐습니다. 무가 엄청 자랐지요. 역시 주말 농장 하는데 재주가 있나 봅니다, 김형빈이가. 이렇게 해서 무는 70개를 심었고 배추는 25포기를 심었는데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그 옆에는 당진 처갓집에 가서 얻어온 붉은색 감자를 좀 심어 보았습니다. 근데 이건 영 상태가 거시기 합니다. 이것은 감자가 안 달렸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또 이쪽에 호박을 심었더니 넓적 호박이 이만큼 성장을 해서 익어가기 시작합니다. 완전 조선 호박인 것 같습니다. 자, 이만 둘러보고 고구마 순을 걷어내서 고구마를 오늘 수확을 해볼까 합니다. 자, 무가 정말 잘 됐습니다. 배추도 잘 됐고 아주 잘 됐지요. 농사는 잘 짓습니다. 김형빈이가 주방기구 일하는 것보다 주말 농장 하는 게 더 <laughs> 재밌습니다. 자, 이상 봉담에서 김형빈이었습니다. 끝.